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변인 박완주입니다. 일월 이십일 오전 현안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십삼월의 세금 폭탄 수습 나선 최경환 부총리의 기자회견은 국민을 더 슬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실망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십삼월의 월급에서 십삼월의 세금 폭탄이 되어버린 연말 정산으로 국민들은 또다시 속았다며 분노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최경환 부총리의 오늘 기자회견은 국민들의 기대와 먼 알맹이 없는 기자회견이었고 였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인 대책은 발표하지 않고 기존의 입장만 되풀이하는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간이세액표 개정의 결과 추가 납부하는 세액은 분납하도록 하겠다는 것은 국민들 눈속임에 불과합니다. 제도 시행 전에 면밀한 분석을 통해 국민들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상대로 실험을 하고 나서 제도를 고치겠다는 발상은 그야말로 무책임하기 짝이 없고 그 피해를 구제하, 구제하는 방안 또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자녀 장려 세제에 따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총소득 합계액이 사천만 원 미만이고 십팔 세 미만의 부양자가 존재, 존재해야 하며 일 주택 이하의 주택 및 일억 사천만 원 이하의 재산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규정해 이 혜택을 받는 가정은 극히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즉, 근로장려세제, 자녀 장려 세제 지원을 위해 증세를 했다는 설명인데 결국 복지 확충을 위해 증세는 절대 없다던 박근혜 대통령은 그 말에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법인세는 성역으로 두고 중산층, 근로자, 유리지갑만을 대상으로 소득공제 축소의 방법으로 증세하려는 박근혜 정부의 의도가 딱 걸렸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정부에 묻고 싶습니다. 대기업 직원 세금은 올려도 되고 대기업 법인세 원상 회복은 절대 안 된다는 것입니까? 대기업 사내 보유금은 수백조에 달해 넘쳐나고 있고 직장인들 가계부채로 허덕이는 현실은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입니다. 어설프고 알맹이 없는 기자회견을 할 일이 아니라 조세 형평, 조세 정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세입 구조 개선에 적극 나서야 할 것입니다.
음식 뱉는다고 때리고 율동 틀렸다고 밀고 잠 안 잔다고 베개를 집어던지는 어린이집 동영상에 충격만 받고 있을 수 없습니다. 인천에 이어 대전, 서울에서도 잇따른 어린이집 폭행 사건들이 보고되고 있어 아동학대 근절과 안, 안심보육 실천을 위한 종합대책이 시급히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남인순 의원을 위원장으로 하는 아동학대 근절과 안심보육대책위원회를 만들어 어제 영등포 신길동 어린이집 현장 방문에 이어 오늘은 인천 송도 어린이집 피해 학부모와 보육교사 전문가를 모시고 정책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아동학대 교사와 어린이집 원장에 대해 주중에 검찰에 송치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누구의 잘못인지 따져 묻고 책임 소재를 명백히 함과 동시에 안심 보육을 위한 종합대책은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어린이집 등 보육시설 안에서 아동학대 근절을 위해서는 조기 발견과 피해 아동 보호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고 특히 보육교사에 대한 연수와 교육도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 여전히 열악한 보육교사 처우와 근로환경이 개선되어야 아이, 아이들 보육에 있어 안심보육이 실현될 수 있을 것입니다. 졸속으로 시행된 것 드러난 사대강 사업 국정조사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사대강 사업이 떠넘기기 졸속으로 시행됐다는 연구 결과 어민에 대해 피해 보상금 지급 결정으로 더 이상 국정조사를 미룰 수가 없겠다는 확신이 들게 됐습니다. 감사원 감사연구원은 연구보고서를 통해 정부가 국책사업인 사대강 사업을 공기업에 떠넘겼고 때문에 수자원공사의 경영 악화와 졸속 시행을 불러왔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단 삼 일 만에 수공의 이사회에서 사업 근거가 모호함에도 결정됐고 국가 재정 지원 조건에 불명확한 설계 상태로 수공은 무려 칠조 팔천억 원을 투자하며 정부의 금융 비용 보조는 일조 삼천억 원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수공의 투자 원금에 대한 회수 대책은 수립되지 않고 있고 투자 회수가 늦어, 늦, 늦어질수록 보존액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지적은 새정치민주연합이 한 것이 아니라 감사원의 연구 보고서가 지적한 것입니다.
또 정부는 어제 사대강 사업에 따라 어획량이 줄어 조업을 중단한 어민들에게 피해 보상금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부산, 경남, 대구, 경북 어민들에게 총 칠십칠억 원, 한 건당 평균 삼백구십만 원을 지급하기로 한 것인데 어피해 보상이 현실화되면서 금강과 한강, 영산강 어민들에 대해서도 보상해줘야만 할 것입니다. 특히 보상 규모가 작아 어민들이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현실적인 피해 보상에 대한 제대로 된 추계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고 있는 사대강 사업의 뒤처리 문제는 사대강 국정조사가 반드시 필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사대강 국정조사를 미룰 수가 없습니다. 지금 눈치 볼 때가 아닙니다. 새누리당은 빠른 시일 내에 사대강 국정조사에 대한 답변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해외자원개발 진상규명 국정조사, 새누리당의 비겁한 날짜 까먹기에 경고를 보냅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사자방 비리에 대한 전면적인 국정조사 요구 중 단 하나 국정조사 계획서가 의결된 해외자원개발 진상규명 국정조사에 대한 새누리당의 비겁한 날짜 까먹기에 경고를 보냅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해외자원개발 국정조사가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이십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이일 국정조사 계획서 의결을 위해 단 한 차례 간사협의를 한 이후 추가 협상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새누리당 간사의원이 해외 출국 때문인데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환노위 해외 순방으로 현재 출국 중에 있고 돌아오자마자 다시 이십사일부터 재출국한다고 합니다. 얼굴을 봐야 증인 채택도 논의하고 국정조사 준비도 합니다. 교묘한 날짜 까먹기가 아닌, 아닌지 우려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간사조차 관심 없는 국정조사에 실망을 금치 못합니다. 다음 달 이일부터 증인에 대한 협의를 진행하기로 했지만 미리 서로 만나 조율하는 일정이 필요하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새누리당은 국정조사에 적극 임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어제 정부는 관광 인프라 및 기업 혁신 투자 중심의 제칠 차 투자 활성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관광호텔을 확창하고 시, 시내 면세점을 확대하자.
신규 복합 리조트 설립 및 해안 경관 관광 투자 활성화 등 네 개의 과제를 선정했는데 각각의 활성화 대책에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특히 신규 복합 리조트를 설립하겠다는 정책에 대해서는 이천십오 년 두 개소 내외의 사업자를 선정하겠다며 카지노 산업 활성화를 전면에 내세웠는데 도대체 박근혜 정부는 카지노 공화국을 만들겠다는 것인지 막아도 막아도 계속 나오는 카지노 활성화 대책에 국민들은 멍들고 있다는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행사업으로 관광객을 늘리고 투자를 활성화하겠다는 박근혜 정부의 대책이 못내 아쉽기만 합니다. 정부가 복합 리조트 산업 추진의 모델로 삼은 싱가포르의 마리나 베이샌즈 리조트는 수입의 약 칠십, 팔십 퍼센트가 내국인이 포함한 카지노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또 마리나 리조트 등 건설된 후 싱가포르의 해외 관광객이 이천십 년에서 현재까지 삼십삼 퍼센트 증가됐지만 같은 기간 우리나라의 경우 복합 리조트가 없음에도 약 삼십팔 퍼센트 해외 관광객이 증가되었습니다. 카지노가 있는 복합 리조트를 설립해야지만 해외 관광객이 유치된다는 논리는 어디에 가져왔는지 먼저 밝혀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 카지노 공모제 도입을 담은 경제자유구역법 개정안이 산업통상자원위원회에서 처리가 어렵자, 어렵자 시행령을 개정해 추진하겠다는 정부의 계획은 국회를 무시하는 꼼수를 부리는 것입니다. 카지노 공화국을 만들겠다는 계획이 아니라면 투자 활성화 대책에 담은 카지노 활성화 대책은 전면 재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